우리 몸 팔이나 다리 쪽에 긁으면서 생기는 어떤 멍울 같은 것이 있어요. 그게 많아지면 우리가 이것을 결절성 양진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가려움이 심하면 가려움 진정을 돕는 항히스타민제를 이제 처방하게 되고요. 염증 상태가 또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순히 결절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부분이 많이 가렵다 보니까 손으로 막 긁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피부 쪽에 염증이 생기다 보니까 이 염증 때문에 또 가려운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스테로이드 약을 복용하거나 심한 부위는 스테로이드 주사로 증상을 경감시키는 그런 대증 치료를 하게 됩니다. 결절성 양진이 발생하는 분들은 대부분 면역력의 이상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일단 염증이 빨리 개선되지 않습니다. 한번 발생한 염증이 오래 간다. 이것도 면역의 문제죠. 두 번째, 실질적으로 가려움을 많이 호소하다 보니까 이 가려움이란 증상 역시 면역력과 밀접하게 관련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